가드름, 등 여드름이 나는 이유는 피부 속 노폐물, 각질이 쌓이면서 모공을 막습니다. 이때 모공 속에서 축적된 피지들이 염증성 여드름으로 진화되기도 하면서 착색을 남기기도 합니다. 또 피부가 너무 건조할 때 우리 몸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기름을 배출시킵니다. 이때 몸에서 나오는 유분이 피부 속 피지들을 분발시켜 등 여드름이나 가슴 여드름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하나 더 모공 각화증 이유도 있습니다. 육안으로는 닭살 피부처럼 보이는데 모낭 입구가 막혀서 짜잘짜잘하게 갈색이나 붉은색으로 보입니다. 가슴이나 등에 여드름이 나는 분들은 손으로 뜯지 마시고 바디 보습은 오일보다는 로션 타입으로 해주세요. 오일을 바를 경우 오일막 형성으로 피부 호흡을 방해하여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등과 가슴에 염증성 여드름이 심할 경우 스크럽제, 각질 제거는 피해 주셔야 합니다. 여드름 위에 그대로 상처가 남습니다. 적절한 각질 제거와 압출로 피지 분비를 조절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흉터 케어는 약초 필링, 알라딘 필링으로 들어갑니다.